자, 이 시간은 사업시행계획과 관리처분계획, 도심의 주환경 정비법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비 기본 방침을 정해주면 정비 기본계획이 나왔고요. 정비계획이 나왔고 정비구역이 나왔죠. 구역진이 되니까 조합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서 시행자 선정이 이루어지니까 이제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계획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 관리처분계획은 분양계획입니다. 그럼 분양계획 앞에 분양신청이 있겠죠? 분양계획 뒤에 소유권 이전, 분양처분이 있는 겁니다. 소유권 이전이 분양처분이고요. 사업시행계획은 건축계획이죠. 시행자가 정해지니까 이렇게 사업하겠습니다라고 건축계획이 나오고 분양통지 신청받아서 관리처분계획, 분양계획이 나오죠. 그래서 사, 관, 생도, 사관. 사업시행계획, 건축계획이 먼저 나오고 관리처분계획이 나오고 분양이 나옵니다. 분양하려면 준공해야겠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등기, 이런 절차로 진행이 이루어집니다. 다시요. 큰 틀만 보시면 되는데요. 자, 기본, 계획, 구역하고 나옵니다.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기본, 계획, 구역, 조합이 나오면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계획, 사관, 건축계획, 분양계획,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이 분양처분. 분양을 해주려면 앞에서 준공, 뒤에서 청산, 등기, 청산, 퉁치하죠. 자, 다시요. 기본, 계획, 구역이 나오면 조합이 나오고, 조합이 나오니까 건축계획, 사업시행계획, 분양계획, 관리처분계획. 분양계획 앞에 분양신청이 있고 분양계획 뒤에 분양처분이 있죠. 소유권을 넘겼다 분양처분입니다. 분양 전에 준공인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등기, 청산, 이렇게 처리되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업시행계획, 건축계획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업시행계획, 건축계획 내용. 첫 번째, 토지용계획, 건축물 배치계획 포함했고, 정비기반시설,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 임시거주시설 포함한 주민이주대책, 임대주택 건설계획. 자, 범죄 예방대책 나왔죠? 폐쇄회로 텔레비전 설치 등 씨씨티비 설치 등 범죄 예방대책. 사 번에 임대주택 건설계획이 나왔어요. 누구 이야기죠? 임대주택은?
재개발 이야기죠. 재건축은 임대주택을 만들지 않습니다. 이걸 만들면 뭐 인센티브 주겠다라고까지 이야기했는데도 하질 않는 거예요. 자, 어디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재개발에서 임대주택이 나왔던 것도 확인해 주시고. 두 번째, 사업시행계획 인가는 누가 내주냐면요, 시장, 군수 등이 인가를 내줍니다. 인가는 육십 일 내 인가 여부를 결정해서 알려주더라까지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사업시행에서 제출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자, 인가 여부를 결정하여 시행자에게 통보 육십 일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시장, 군수 등의 인가 육십 일 내 인가입니다. 자, 관리처분계획은 사업시행계획은 건축계획이고요. 관리처분계획은 분양계획입니다. 자, 이 땅을 정비사업을 통해서 요렇게 자, 빌딩 건물로, 고층 빌딩 건물로 자, 관리처분계획에 따라서 토지 건축물을 배분합니다. 합리적이고 규정 있는 권리 배분을 한다는 거죠. 자, 요 땅과 건물을 요렇게 바꿔주는 거. 자, 요거 뭐 단순 봐도 그냥 재개발 사업이네요. 재개발 사업. 예, 아파트를 건설해서 공급하는 겁니다. 자, 관리처분 계획은 분양계획 가시면 돼요. 자, 분양 신청의 통지 및 공고 나왔네요. 사업시행계획 인가 고시가 있으면 사업시행계획, 사업시행계획 인가 고시부터 백이십 일 이내에 자, 여러분한테 통지를 해줍니다. 사업시행계획 인가 고시부터 백이십 일 내에 다음 사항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고 분양 대상이 되는 대지 또는 건축물의 내역 등을 대통령이 정한 사항을 해당 지역에 발간되는 일간신문에 뭐해라? 공고. 백이십 일 내에 통지해주고 일간신문에 공고합니다. 그런데 다만 토지 등 소유자 일 인이 시행하는 재개발 사업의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더라. 토지 등 소유자 일 인이 시행하는 재개발 사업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더라. 통지할 필요가 없다. 저 혼자 사업하는데 무슨 저한테 통지를 해요. 근데 이건 중요한 게 무슨 말이냐면 일 인 재개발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법적 근거 조항이 이렇게 있네요. 자, 토지 소유자가 이십 인 미만이면 조합 없이 토지 소유자가 직접 시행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일 인 재개발도 가능하더라. 이렇게 근거 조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십 일에 뭘 통지하냐 하니까 종전토지 건축물의 명세 및 사업시행 인가고시를 기준한 가격, 분담금 추산액, 뭐 분양 신청 기간 이런 걸 자 통지해주고, 그럼 이제 분양 신청 기간은 요 통지했잖아요. 통지한 날부터 며칠? 삼십 일에서 육십 일, 며칠 연장? 이십 일. 통 삼육이 그럽니다. 통 삼육이. 요 통을 찾지 못하면 통 문제를 못 풀어요. 여기는 사업시행계획 인가고시부터 백이십 일에 통지했고, 이제 분양신청은 여러분이 통지한 날로부터 삼십 일에서 육십 일 부득이하면 며칠 연장? 이십 일 연장할 수 있습니다. 통 삼육이 하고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관리처분계획, 관리처분계획 분양계획 내용이죠. 관리처분계획 내용 찍을 때는요, 뒤 앞에 전부 다 관리처분계획 분양이니까 분양 띠링띠링 분양 띠링띠링 하면 전부 다 관리처분계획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자, 사업시행자는 분양신청기간이 종료된 때는 분양신청 현황을 기초해서 분양설계, 분양 대상자 주소 성명, 분양 대상자의 분양 예정인 대지건축물 추산액, 이런 분양, 분양, 분양 이런 내용을 포함한 관리청을 수립하여 시장군수 등의 인가를 받으면 됩니다. 이때 변경, 중지, 폐지도 또한 같다 인가받습니다. 자, 논점 여기죠. 관리처분계획 작성 기준, 주택 공급 개수와 작성 기준인데요. 자, 관리처분의 작성 기준은 종전 토지나 건물의 면적, 면적, 이용 상황, 환경을 종합적 고려합니다. 면적이나 이용 상황이나 환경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렇게 관리처분계획을 작성합니다. 면적, 이용 상황, 환경을 종합적 고려해서 관리처분을 작성하고 있고, 두 번째, <clears throat> 증환권, 감환권. 지나치게 좁거나 넓은 토지 건물은 넓히거나 좁혀 대지 건축물이 적정 규모가 되도록 한다. 그러니까 자, 환권이 뭐냐면요, 우리가 도시개발법에서는 환지를 배웠잖아요. 환지, 땅을 주는 거 배웠죠. 그럼 환권은요, 어, 환지는 토지를 토지로 주는 게 환지예요. 그 다음에 증환권, 감환권의 환권은, 환권은 환지와 소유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지는 뭘 주는 거죠? 토지. 소유권은요? 건물. 토지하고 건물을 주는 것을 환권이라 그래요. 공용환권. 그러니까 토지 건물을 준다, 구분 건축물을 준다, 분양하는 거죠. 늘려서 줄여서. 환지가 아니고 여기가 환권인 거 아셔야 돼요. 환지는 땅 주는 거, 환권은 토지 건물을 준대 늘려주기도 하고 줄여주기도 한다 이런 말이고. 현금 청산. 너무 좁은 토지나 건축물은 현금 청산하고 끝낼 수도 있고, 정비구역 지정 후에 분할된 토지를 취득한 자는 예, 이렇게 현금 청산. 정비구역이 지정됐는데 토지를 취득했다, 얘는 투기하러 왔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현금 청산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 위해 방지를 위한 조정. 재해 또는 위생상의 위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토지의 규모를 조정할 특별한 필요가 있을 때는 너무 좁은 토지는 넓혀서 또 토지에 가름하여 보상하거나 건물의 일부와 건축대지에 공유지분을 교부할 수 있습니다. 재해 또는 위생상의 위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토지 규모를 조정할 필요가 있을 때는 너무 좁은 토지는 넓혀주기도 하고 또 보상 넓혀주거나 또 보상하기도 하고 또는 토지 건물로 이렇게 입체환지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분양 설계는요, 분만일을 기준으로 하죠. 분양 설계는 언제요? 분만일, 분양 신청기간 만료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분만일 그럽니다. 분양 신청기간 뭘 기준해요? 만료일, 이렇게 분만일 하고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일 주택 공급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이죠. 암 사람이 아무리 많이 가져도 하나, 토지나 주택을 공유해도 하나. 일 세대 일 주택입니다. 뭐라고요? 일 세대 일 주택. 일 세대 또는 한 명이 하나 이상의 주택이나 토지를 소유해도 하나, 두 명 이상이 토지나 주택을 공유해도 몇 개? 하나. 이렇게 됐어요. 다만 여러분 공유를 해도요, 시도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 원칙적으로는 일 토지 공유, 일 주택 공유, 공유면 하나를 공급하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시도 조례가 정하면 일 토지 공유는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서 달리 공급할 수 있다. 뭐 서울특별시 조례는 구십 제곱미터당 하나, 뭐 부산광역시 조례는 육십 제곱미터당 하나, 이런 식으로 각각 조례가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토지나 주택을 공유, 공유하면 자 하나만 주는데, 토지 공유는 일 토지 공유는 시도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서 달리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주택 공급, 분양 대상자의 종전 토지 건축물의 명세 및 사업시행 인가 고시를 기준으로 한 가격이나 또는 종전주택의 면적, 사업시행 인가 고시를 기준으로 한 가격이나 면적 기준에서 두 개 줄 수 있습니다. 사업시행 인가 고시를 기준으로 한 가격이나 면적 기준에서 몇 개요? 두 주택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중 하나는 여러분이 신청한 거, 그리고 하나는 덤을 주는데 육십 제곱미터 이하짜리를 줍니다. 육십 제곱미터 이하짜리. 자, 육십 제곱미터 이하짜리를 공급하고 <clears throat> 전매 제한 삼 년. 하나는 신청한 거, 하나는 덤을 주는데 육십 제곱미터 이하짜리 공급하고 전매 제한 삼 년. 이렇게 두 주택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삼 주택 공급입니다. 과밀 억제권역 안에서 재건축 사업입니다. 그럼 세 개. 과밀 억제권역 밖에서 재건축 사업이면 수만큼 줍니다. 근데 이때 조심할게요. 요 동네가 투기 과열지구도 아니고 조정 대상 지역도 아닐 때, 자, 세 개나 수만큼 주는 겁니다. 만약에 투기 과열지구이더라, 조정 대상 지역이더라, 이럴 때는요, 하나만 줍니다. 하나만. 투기 과열지구도 아니고 조정 대상 지역도 아닐 때 세 개 수만큼입니다. 근데 조심할 게 재건축 이야기잖아요. 근로자 숙소나 기숙사나 공적 주체는 이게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관계없이 수만큼, 투기과열지구 아니든 바뀌든 관계없이 수만큼, 자, 조정 대상 지역이든 과밀 억제권이든 상관없이 수만큼. 무엇일 때는요? 근로자 숙소나 기숙사나 공적 주체일 때는 사업을 불문하고 위치를 장소를 불문하고 무조건 수만큼 주는 거예요. 단 재건축 사업만 과밀억제권역 안에서는 세 개, 밖에서는 수만큼. 그때 그 재건축이 투기과열지구도 아니고 조정대상지역도 아니어야 되죠. 만약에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에 해당하면 하나밖에 안 주는 겁니다. 하나밖에. 예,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관리처분계획 인가는 인가 신청부터 삼십 일 내 인가 여부 결정해서 알려줍니다. 삼십 일. 건물 철거는 인가 후 철거입니다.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에 건물을 철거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준공인가. 시장, 군수 등이 아닌 시행자는 시장, 군수 등의 준공인가를 받습니다. 누구한테요? 시장, 군수 등에게 인가를 받아라 이렇게 되겠고요. 소유권 이전 고시 및 취득. 이전 고시의 무슨 날? 다음 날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이전 고시의 무슨 날이에요? 다음 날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등기는요? 네, 지체 없이 등기를 하도록 됐어요. 이거 구별할 때 조합 등기는요? 조합 등기는 며칠 내? 삼십, 인가받고 삼십 일 이내에 등기였죠? 근데 여기 이전 등기, 여기 이제 뭐죠? 분양 등기죠? 분양 등기. 분양 등기는 지체 없이. 아셨죠? 그러나 조합 등기는 삼십 일 이렇게 됐습니다. 자, 청산금. 대지 건축물을 분양받은 자가 종전에 소유했던 토지 건축물의 가격. 자, 종전에 소유하고 있던 토지 건축물의 가격이 뭐죠? 헌집 가격. 분양받은 대지 건축물의 가격, 새집 가격에 차이가 있으면 사업 시행자는 그 청산금을 자, 분양받은 자부터 자, 징수하거나 분양받을 자에게 지급. 그러니까 새집과 헌집 사이에 차익이 있으면 청산금 징수 교부해야 된다고요. 그때 산정 기준, 사업 시행자는 종전에 소유했던 토지 건축물의 가격과 분양받은 대지 건축물의 가격을 평가할 때는 그 토지 건축물의 규모나 위치나 용도나 이용 상황 이런 것들 정비사업 등을 참작해서 평가하면 되고, 징수 지급은요, 어, 원칙은 일괄 징수 일괄 교부입니다. 일괄해서 징수하고 일괄해서 교부해야 되는 건데, 예외 정관에서 정했거나 총회 의결을 거치면 분할 징수 분할해서 지급 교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관 등에서 분할 징수 분할 지급을 정하고 있거나 총회 의결을 거쳐서 따로 정한 때는 관리처분계획 인가부터 이전 고시 있는 날까지 일정 기간별로 자 이렇게 분할 징수 분할 지급할 수 있습니다. 원칙은 뭔데요? 일괄해서 징수 일괄 교부인데 정관이 정하거나 총회 의결을 거쳐서 분할 징수 분할 지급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소오멸시효 그러죠? 공법의 소멸시효는 오 년이에요. 소오멸시효. 그런데 자, 여기는 도시및 주거환경 정비법은, 정비법은요, 소유권 이전 고시의 다음 날부터 오 년, 다음 날부터 오 년, 정, 다, 워 그런 거죠. 정비법은 다음 날부터 오 년 놓치지 마세요. 요 다음 날 빼고 틀린 문장까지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예. 자, 확인학습 해볼까요? 일 번. 자, 사업시행자는 사업시행계획 인가고시가 있으면 그로부터 백이십 일 이내 분양 대상, 대상자별 분담금 추산액, 분양 신청기한 등을 통일소유자에게 통지하고 일간신문에 공고. 며칠이요? 백이십 일. 이 번 준공인가에 따른 정비구역 해제되면, 자, 준공인가돼서 정비구역 해제돼도 조합의 존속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준공인가가 나서 정비구역이 해제돼도 조합의 존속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준공고시가 있는, 준공인가고시가 있는 날에 무슨 날? 다음 날. 인가고시가 있는 날에 다음 날 해제된 걸로 봅니다. 그러나 조합은 등기 청산, 잔존 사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조합의 존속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삼 번 관리처분에 따라 소유권을 이전하는 경우 건축물을 분양받은 자는 이전고시 있는 날에 그 건축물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전고시 날에 다음 날 그 건축물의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이전고시 날에 무슨 날이에요? 다음 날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다음 날. 이렇게 알아두시고. 사 번에 분양 설계에 관한 것은 분양 신청 기간이 만료되는 날을 기준으로 한다. 그래서 어떻게 읽으랬죠? 분양 설계는 분, 만, 일을 기준으로 한다. 분만일. 이렇게 기억하시라고. 오 번 과밀 억제권역에 위치하는, 자, 재건축 사업인데 과밀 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아니하는 재건축 사업입니다. 밖에 있죠. 한 세대가 수개 주택을 소유하면, 예, 수만큼 공부합니다. 수만큼. 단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에서 사업시행 인가를 신청하는 재건축사업의 토지소유자는 제외하고요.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은 몇 개만 주니까 하나, 그건 제외한다고요. X. 과밀 억제권역에 위치하지 아니하는 재건축 사업에는 한 세대가 수개 소유하면 수만큼 공급하고, 과밀 억제권 안에서는 수개 가지면 세 개까지만 주는 거고, 세 개. 과밀 안에서는, 밖에서는 수만큼 이렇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사 번은 맞는 문장이죠. 여기는 관리처분계획 작성 기준이 한 문제 출제 포인트입니다. 예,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